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영혼이 잘되고 여러분의 범사가 잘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모범되는 제자, 반면교사 되는 제자입니다. 반면교사라는 말은 사자성어입니다. 어떤 부정한 모습을 보면서 나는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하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어떤 긍정적인 모습을 보면서 나는 저 모습을 꼭 본받아야지 하는 것에는 우리가 타산지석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나이든 목회자 사도 요한은 자신이 전한 복음으로 인해서 회심하고 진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젊은 성도 가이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복된 상태를 유지하며 살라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영혼과 범사와 육체의 강건함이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복 가운데 유지하며 살라고 간구하는 것이죠. 우리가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가이오는 신실한 성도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소문은 사도 요한에게까지 들려왔습니다. 그는 평범한 일상에서도 진리 안에서 행하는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이죠. 이런 소식을 들은 사도 요한의 기쁨, 그 기쁨은 말로 표현하기에는 부족했을 것입니다. 가이오가 평범한 일상에서 보여준 진리 안에서의 행했던 그 모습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오 절 말씀과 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가이오가 했던 일은 복음 전도자들이 교회를 방문했을 때에 그들을 영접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그들의 방문을 환영하고 복음을 함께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앞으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확장하는 사역을 위해서 더욱더 힘쓸 수 있도록 물질적인 사랑도 함께 나누며 섬겼던 것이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그 주변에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구 절 말씀과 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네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디오드레베라 하는 사람의 악행은 가이오의 선행과 너무나 대비되고 있습니다. 디오드레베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이 드러나야 하는 교만한 사람이었던 것이죠. 자기 생각대로, 자기 고집대로 주변 사람들이 움직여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는 복음, 어, 복음 전도자들이 찾아올 때도 환영하지 않았고 오히려 악한 말로 비방을 하는데 그것도 부족해서 환영하는 성도들에게 압박을 가하면서 그들을 교회에서 내쫓는 악행을 저질렀던 사람이었죠. 반대로 사도 요한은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데메드리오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십이 절에서 데메드리오는 뭇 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데메드리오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고 성경에 비추어 보아도 부족함이 없는 그리스도인이었다라고 가르쳐줍니다. 가이오와 데메드리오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었지만 디오드레베는 교회 안에 있기는 있었지만 복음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우는 사람이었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 주변에서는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사랑의 모습을 보기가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여러분의 일상에서 주님의 사랑으로 모범을 보이시면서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모든 것을 살펴보시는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 겸손히 주님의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것이지만 주님을 위해 섬길 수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확장을 위해 마음을 나누며 섬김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